<clears throat> 자, 수석 문제 한번 볼까요? 그림이 상당히 복잡하네요. 예전에 수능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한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그림과 같이 변압기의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교류 전압과 저항이 각각 연결되어 있다. 여기 저항 R이 있고요. 2차 코일의 저항이 2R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차 코일의 감응수가 N1이고요. 2차 코일의 감응수가 N2. 몇 대 몇이라는 걸 주어지지 않았잖아요. 그것만 주어지면 코일의 감응수와 비례하는 게 전압의 비 아닙니까? 전압이 금방 나올 거라고요. 근데 그걸 안 주어졌어요. 위에 가서 올라가 볼까요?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감응수는 N1 대 N2이고 정확한 값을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V1, V2를 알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저항값이 R, 2R인 저항에서요. 소비되는 전력, 손실되는 전력이 1차 코일에선 P0고요. 2차 코일에선 8P0예요. 여기서 없는 게 뭡니까? V1, V2, 그 다음에 전류값을 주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잘 보십시오. 1차 코일에 소비되는 전력, 손실 전력이 P0는요. 자, 이 아래 걸리는 전류를요, if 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때의 전류를 I라고 하자고요. 그럼 P0는 뭐예요? I 뭐가 되겠습니까? 제곱 small R이 되겠죠. 가정했죠. 전류 I라고 가정을 한 거라고요. 그럼 2R일 때의 전류는요, 몰라요. 이것도 I 뭐라고 할까요? prime이라고 할까요? 대신에 손실 전력을 8P0 주어졌다. 그럼 우리는 할 수 있어. 2차 코일에 걸리는, 2R에 걸리는 손실 전력은요, I prime의 제곱 곱하기 2R ER 값이 얼마란 소리입니까? 8P 0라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까 1차 코일에 걸리는 게 I제곱 R은요, P0라고 했고, 이거는 8P0라고 했습니다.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1차 코일에 걸리는 손실 전력이요. I 제곱 R은요, P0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럼 이거 다 구해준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첫 번째 식은요, 이렇게 고치면 되겠네요. 어떻게 고치면 돼요? 2는 2, 2, 4, 8. 그러면요, I prime의 제곱 곱하기 R은요, 4P0죠. 4P0예요. 그런데 I제곱 R은요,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것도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I 제곱 R은요, small r로 적을게요. 거기도 small r로 되어 있기 때문에 small r은요, P 제로라고 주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두 식을 연립을 한번 해볼까요? 나눠볼까요? 나눠보면요, R, R 날라갑니다. P0, P0 날라갑니다. 그러면 두 번째 식에서요, I 제곱은요, 얼마 나와요? 1 나온다고요. 그러면 I는 뭐가 나옵니까? 1 암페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I prime의 제곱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위에 나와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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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I 제곱, I prime 제곱은 4가 되지 않습니까? 뭐 해보시면 I prime의 제곱은요, 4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요, I prime은요, 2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I prime은 뭘 얘기했었습니까? 저항 ER에 걸리는 I prime이라고 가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게 2A란 소리 아니겠습니까? 이게 2A가 된다면 아까 I는 몇 A라 했습니까? 1A라 했습니다. 요 I 값은요, 1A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안 나온 건 뭐야? V값만 안 나왔잖아요. 그죠? 전압값. 그럼 우리는 이거 할 수 있다? 오옴의 법칙. 전부 다 오옴의 법칙 쓰고 있잖니? 중학교 때 배웠던 거. V는 I 얼마가 되겠습니까? R이요. 여기 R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I 값이 얼마입니까? 2A예요. 2A일 때 전압값이요, V예요. 다시 말해서 2차 코일의 전압이 V랍니다. 잘 보세요. 전류 2A일 때 V랍니다. 여기는 전류가 1A일 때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 전압이요. 2V가 돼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N1 대 N2는요, 뭐에 비례한다 그랬습니까? 전압에 비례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저에. 근데 뭐에는 반비례한다 그랬습니까? 전류에는 반비례한다 그랬습니까? V1 대 V2니까요. I 뭐라고 표현하셔야 되겠습니까? I2분의 뭐가 돼요? I1이 되는 거 아닙니까? 반비례 관계에 있으니까 얘네 두 개는요. 그럼 답 다 구했네요. 그저에. 2A일 때 V 아닙니까? 그저에. 그러면 1A일 때는요, 몇 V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입니까? 2V가 돼야지만 반비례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다 구한 거예요. 기역번 볼까요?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요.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요, 2A 나오지 않았습니까? 1차 코일에는요, 1A가 나왔습니다. 이거의 몇 배랍니까? 2배. 기역번은 맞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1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2V예요. 2차 코일은요, 전압 V고요. 2차 코일의 2배이다. 니은 맞네요. 그러면요, 전압의 비가요, 얼마 몇 대 몇입니까? 2대 얼마예요? 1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N1 대 N2도요, 2대 얼마가 돼야 됩니까? 1이 돼야 되겠죠? 디귿번은 틀린 답 아니겠습니까? 정답은 몇 번이 돼야 돼요? 3번이 돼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수능 문제답죠? 항상 자, 문제 그림을 보고요. 없는 게 무엇인지 찾아가지고요. 임의대로 어떻습니까? 지금처럼 이 아래 걸리는 전류를요, I라고 가정을 하고 이 아래 걸리는 전류를 I'이라고 둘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왜? 손실 전력을 P0, 8P0 주어졌기 때문에요. 어차피 연립해서 풀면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 감긴 횟수와 전압은 뭐라고 했습니까? 비례관계. 하지만 전류는요, 반비례관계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2A일 때 V니까요. 1A일 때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2V가 될 수밖에 없겠죠. 반비례 관계니까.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좀 어려웠던 문제죠. 그저에. 하지만 이제 서서히 하다 보면요, 느낌이 오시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를 한번 해볼까요? 다음 문제요.